예, 성도 여러분, 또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459장, 459장, 예전 찬송 514장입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459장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 인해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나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아멘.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024년 6월 5일 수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잠언 15장 25절에서 33절입니다. 잠언 15장 25절에서 33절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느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제가 책을 읽다가 또는 우리 많은 사람들도 이렇게 대화하다가 좋은 교훈이 되는 말 한마디, 이것만 해도 우리가 참 엄청 은혜도 받고 도전도 많이 받고 많이 배우는데요. 근데 잠언은 한 절 한 절이 정말 이게 기가 막힌 말씀들입니다. 그 잠언은 이 지금 3000년 전에 쓰여진 책인데 이 잠언만 따로 딱 편집해 가지고 인생을 위한 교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책을 만들어내도 아마 베스트셀러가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대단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또 그걸 느끼는데요. 한마디 한마디가 내용도 깊이가 있지만 그 문체가 정말 시적으로 아름답게 잘 쓰여 있습니다. 문학 전공한 제 입장에서, 소설가 입장에서 보기에 참 대단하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여러분, 교만한 자의 집이 어떻게 된다고 되어 있습니까? 교만한 자의 집. 하나님은 교만을 정말 싫어하신다고 성경에 많이 되어 있거든요. 인간이 하나님 앞에 허물도 있고 실수도 하고 뭐 죄도 짓습니다. 근데 그 참 용서받기가 쉽지만 상대적으로 정말 용서받기 힘든 죄가 교만인 것 같아요. 이유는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향하여 전쟁을 선포하셨다. 또 하나님 교만한 자를 향하여 활이 있지 않습니까? 활에 실을 먹였다. 그래서 손만 놓으면 활이 날아갈 정도로 그렇게 표현할 정도로 교만을 싫어하셨어요. 왜냐하면 그 교만은 하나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거거든요. 결국은 그 인간이 남한테 잘난 척하고 남들 무시하고 하는 건 그 교만이 아니고 교만의 정상이라고 그랬잖아요. 교만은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을 무시하는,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거예요. 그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한 사람 집을 하나님께서 허물어 버리신 거죠. 하나님조차도 무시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 교만한 자를 심판하시되 그 가족뿐만 아니라 집안 재산, 그 모든 걸 다 완전히 이 땅에서 사라지게 한다. 멸절시킨다. 그렇게 해서 그 집을 허신다는 거죠. 반면에 하나님께서 이게 지금 연결되는 거 아닌데 아마 교만한 자들이 과부들의 지계라는 거 땅 지계표 말하는데요. 그 땅 경계석 그걸 옮겨가지고 가난한 과부들 힘도 없고 누가 보호해줄 사람 없으니까 그들의 재산을 빼앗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 과부의 지계를 정하신다. 요즘은 땅이 다 등록이 돼 있어가지고 내 땅인지 딱 법원에 가면 근거가 있지만 고대 시대는 뭐 그런 거 받아준 데도 없고 어디서 어디까지가 내 땅인지 아냐면 그 경계표 지계석 돌로 세우거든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내 땅이다. 근데 밤중에 몰래가 그 지계표를 옮겨버리면요, 그 땅만큼 남의 땅 빼앗아 온단 말이에요. 그런 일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인간을 속여가지고 뭐 힘으로 가지고 몰아붙여가지고 과부는 누가 보호해줄 사람 없으니까 윽박질러가지고 지계표를 옮겨가지고 땅을 빼앗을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과부의 그 지계표, 땅의 경계석을 보호해 주신다. 교만한 자들을 물리치심으로써. 아마 이 성경의 지계표 옮기는 거에 대해서 얘기가 자주 나오는 걸로 봐서 고대 시대에 이 힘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 약자들의 이 지계표가 많이 이렇게 억압의 대상이 된 것 같아요. 힘있고 좀 교만한 사람들이 지계표를 옮겨가지고 땅을 많이 빼앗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세상에서 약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신다. 그런 뜻으로 과부의 지계표를 하나님이 지키고 보호해 주신다. 그러니까 그 뜻을 좀 넓히시면 하나님은 우리가 약하고 연약할 때 우리에게 더 관심을 가지시고 압제받는 자들을 사랑하시고 관심을 베풀어 주신다. 그 사실을 알고 우리가 남을 억울하게 만들지도 말고 우리가 힘들 어려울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소망을 결코 잃지 않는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26절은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결국 말에 대한 건데요. 우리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악인의 꾀라는 건 하나님 정말 싫어하신다, 미워하신다. 그게 복이다, 복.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지만 우리 선한 말을 하면 남에게 덕이 되고 격려되고 위로하는 말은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그건 정결하다. 정결하다는 개념에 하나님 앞에 제물 드릴 때 흠도 티도 없는 그 상태를 정결이라고 하거든요. 소를 잡을 때 양을 잡을 때 흠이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드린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 깨끗하고 선한 말은 그렇게 하나님이 제물로 받으실 만한 귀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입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거 아닙니까? 우리 성도님들 부디 정말 누가 안 본다고 말 함부로 하지 말고 그 자리에 없는 사람이라고 부디 제발 함부로 말하지 말고 덕이 되고 은혜 되는 말씀만 많이 하십시오. 그게 결국은 내가 덕이 안 되는 말 그렇게 하면 내 인격 깎아먹는 거라고요. 내 영성을 깎아먹는 거예요. 결국 내 영혼이 죽어요. 말이 험하고 말이 나쁘면. 그러나 정결한 말, 선한 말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인정받는다. 자, 27절에 보시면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한다. 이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요즘도 뭐 흔히 많이 나옵니다만 한국에서 뭐 국무총리 하려다가 장관 하려다가 과거에 뇌물 받아먹은 거, 이 부당한 이익을 좀 쫓았다가 또 뭐 변호사 했는데 너무 부당한 수임료를 받아가지고 문제돼가지고 물러난 사람 한둘이 아니잖아요. 한둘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나중에 자기가 국회의원 되고 뭐 대통령 되고 뭐 국무총리 될 줄 알았으면 그 부당한 이익을 받았겠습니까? 절대로 안 받았겠죠. 자기한테는 그런 일 생길 거는 생각도 못하고 이익을 탐했겠죠. 결국은 자기 집안, 이 집이라는 건 하우스가 아니라 패밀리입니다. 패밀리. 가문을 무너뜨리는 거죠. 자기만 피해보는 게 아니잖아요. 가족들, 자식들 다 피해보는 거 아닙니까? 그게 이익을 탐하시면 안 된다. 부당한 이익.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된다. 세상이 세상 사람 다 그렇다고 해도 자기 정도를 걷고 정직하게 살면 그 순간은 억압받고 불행을 겪더라도 결국은 믿음으로 승리하는 경우를 참 많이 봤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러면 신앙으로 탐욕을 버리고 불의한 이익을 버리고 좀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 앞에 정도를 걷는 그런 성도로 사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28절도 말에 대한 건데요. 말. 그래서 잠언에 이렇게 말에 대한 것이 많습니다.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한다. 신중하다는 거죠. 신중. 우리 성도님들 좀 신중하셔야 돼요. 감정적으로 너무 함부로 말하지 말고 기분 나쁘다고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고요. 화날 때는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돼요. 화내서 하는 말은 절대로 덕이 안 되죠. 화가 나가지고 말하는 말이 무슨 덕이 되고 위로가 되겠습니까? 내가 화가 나가지고 말만 막 쏟아내고 소리치고 하면요, 내 감정만 폭발하는 거지 아무런 문제 해결 안 되고 상황만 점점 더 나쁘게 만듭니다.
그러나 의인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한다는 거야. 내 이 한마디 하면 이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신중해야 한다. 그게 신앙인의 자세고 예수 제자의 자세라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 주신 상식에서 벗어난 말은 아닌지 생각해보고 해야죠. 함부로 내뱉으면 안 된다. 내가 함부로 욕을 하고 화를 내면요, 결국 내 인격이 날아가는 거야. 내 인격이 날아가. 누가 그런 사람 이웃하겠어요? 의인은 함부로 말을 내뱉지 않고 신중하고 때에 맞는 말을 한다. 때에 맞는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라 그랬잖아요. 우리 성도님들 정말 함부로 말을 내뱉지 않도록, 함부로 말을 내뱉는 자 어리석은 자다. 근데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는다. 입에 나오면 다 악이란 거예요. 29절입니다. 여호와는 그래서 그 악인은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신다. 그리고 우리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도록 우리가 평소에 악을 생각하고 악을 말하고 또 은혜를 받고 은혜를 말하는 은혜의 성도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30절입니다. 눈이 밝은 건 마음을 기쁘게 한다. 이때 눈이라는 건 지금 우리 물체를 바라보는 시각을 말하기도 하죠. 눈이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단지 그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눈을 말하는 거예요. 영적인 눈. 뭐 저도 지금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만 안경 참 불편할 때 많습니다. 겨울엔 서리 끼죠. 뭐 답답할 때 많죠. 이거 없이 정말 눈이 밝고 시력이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마음의 기쁨이 되겠습니다만 더 중요한 건 영적인 눈이죠. 영적인 눈이 깊어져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되고 은혜를 깨닫게 되면, 아, 이런 하나님 은혜가 있었구나. 우리 마음에 또 새로운 기쁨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요. 우리 지금 매일 성경을 읽으시는데 그냥 기계적으로 의무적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오늘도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만나고 여러분 마음을 유쾌하게 하는 그런 말씀의 만남이 있는 영적인 눈을 가지기를 바라요. 그런 영적인 눈을 통해서 좋은 복음의 소식을 듣게 되면 그게 좋은 기별 아닙니까? 좋은 기별? 그럼 뼈를 윤택하게 한대, 뼈를 강하게 한대요. 예? 우리 뼈가 뼈를 삭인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뼈를 뼈를 썩여. 잘못된 말들은 속상하는 거는. 그러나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의 은혜를 받으면 그건 대단한 겁니다. 우리 능력으로 영적인 영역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 카타르시스 되는 거죠. 우리 심령이. 그럴 때 우리 뼈가 힘을 얻는 거예요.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잘못됐을 때 교훈해주고 길을 바로잡게 해주시고 또 회개하게 해주시는 그 경계의 말을 듣는 건 그게 생명을 얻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우리 생명을 살리는 거다. 그 지혜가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 지혜가 있어야 회개도 되는 거고 경계도 듣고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32절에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훈계를 정말 필요한 사람 훈계를 잘 안 받아들이죠. 결국 자기 영혼을 죽이는 거예요. 자기 영혼을. 근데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사람 실수를 통해서 많이 배우지 않습니까? 실수를 통해서 많이 배우죠. 근데 그런 견책을 달게 받으면, 우리 잘못됐다는 지적을 받으면 그 잘못을 궤도 수정하고 또 그만큼 경험을 통해서 우리 인격도 자라고 신앙도 성숙해져가는 그 지식을 얻는다. 참된 지식을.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이거예요. 오늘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다. 여호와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또 그 지혜의 훈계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진실로 하나님 경외하는 자로 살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경외한 자가 되면 하나님이 내 안에 있고 하나님에 대한 순종하는 마음에 경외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때 나타나는 것이 겸손이야 말이에요. 겸손. 겸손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볼 때 나타나는 증상이 겸손이에요. 겸손은 우리를 존귀하게 하는 앞잡이다. 겸손이 우리를 오늘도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존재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 사랑 모든 성도님들 진실로 오늘 교만을 시작해서 또 겸손으로 말씀이 끝맺혔는데 참으로 겸손한 성도님들 되셔서 모든 교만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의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이른 새벽부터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교만에 빠질 때도 많고 거짓에 빠질 때도 많고 또 말을 함부로 하는 어리석은 자리에 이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저희로 하여금 겸손한 자가 되고 신중한 입술이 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 뿐 아니라 우리가 참으로 지혜의 말씀을 분별하고 지혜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우리 영혼이 유쾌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따로 살아가는 동안 마주치는 모든 인간관계 속에 하나님 은혜가 함께하여 주셔서 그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드러나는 겸손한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 분명히 살아있어서 겸손함이 우리 삶 속에 자연스럽게 흘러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교만을 그렇게 싫어한다고 하셨는데 아직도 우리 안에 교만이 남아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해주시고 우리가 매일 읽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새롭게 수정하고 궤도 수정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입술에 재갈을 물려주셔서 우리 입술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진리만을 말하고 은혜를 고백하는 은혜의 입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살아 여호와 경외하는데 실패하지 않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사랑하는 우리 모든 자녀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지금도 병상에서나 고난당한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